일부 공연 잘 보셨어요? 네! 너무 멋졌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옆집 오빠를 했어요.
너무 멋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네. 올해도 대구에서 우리 호우주의보 여러분들과 생일 파티를 해서 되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뭐 어떻게?
아니,
우리 이제
불.
불
같이.
감사합니다.
우시는 거예요?
저희 이번에 호우주의보에서 저희가 후원금 받은 거 우상비로 전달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한번.
민호님 잠깐만 나오시고요. 잠깐만 좀. 어디로 어디로? 이쪽으로 잠깐만.
민호님이.
아니다, 민호님이야. 이거 이게 민호.
저기 민호.
어, 이거 민호.
저쪽.
아니, 민호님 민호님
어, 요건 민호.
자, 시작.
하나, 둘, 셋.
언제 누가 보면 항상 뒤에 앞에 있을게. 누가?
다시 받을게요. 잠시만 내가.
많이 찍어.
울지 말고.
오늘은 절대 울지 않을 거예요. 아니, 작년 민호 생일날 민호 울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 나는 좀 정말 기쁘게 보내고 싶어서 너무 행복하고 어, 우리 팬분들이 계셔서 정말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안 울어요. 여러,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정말 즐겁게 음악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밖에 못 전해드려서 정말 네, 감사합니다.
민호 가수님이 도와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우리 민호 가수님.
오늘 민호님이 오늘 형 생일은 아니지만 일단 생일 너무 축하하고 오늘 오늘 한번 잘해보자. 이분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이 순간은 정말 영원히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네, 정, 앞으로 제가 해야 될 일도 많지만은 지금 감정으로서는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감정으로는 네, 해야 될 일 많, 많지만 예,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잘생겼어요. 형부님 잠깐만 밖에 못 나가, 안 돼.
아니 아니. 그래 그래. 응, 밖에 가도 시원하게.
먼저, 먼저 나가세요.
응, 밖에 가도 시원하게.
먼저, 먼저 나가세요. 동력바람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 맞아 맞아 맞죠? 아, 네. 아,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너무 항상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니 아니 아니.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만 나가 나가 나가.